안녕하세요, 산타클루스입니다. 드디어 레벨 43을 찍었고 희귀 형상을 받았습니다. 좀 아쉽게 원하는 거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희귀를 받으니까 명중이 올라가서 좀 좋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장비는 전부 다 희귀템으로 맞췄습니다. 그래서 공격, 방어, 명중은 이런 식으로 현재 나왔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부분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주문석 위력증폭을 지금 꼭 사셔야 됩니다. 20다이아 밑으로 지금 빨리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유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태양의 증표 의뢰서 팔지마세요. 20다이아 밑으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더 오를지도 몰라요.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면. 그럼 첫 번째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주문석을 꽤 많이 샀어요. 이렇게 10다이아, 12다이아, 15다이아, 13다이아, 그리고 12다이아. 이렇게 어제는 산 게 진짜 많거든요. 거의 다 20다이아 밑으로 이렇게 다 샀습니다. 뭐 쿨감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HP를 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데미지 증가가 아니라 쿨을 빨리 돌리면 좋은 스킬에 넣으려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밑에도 이렇게 구매를 하고, 저는 주로 구매를 한 게 위력증폭이랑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율이 있는 거를 주로 샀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좀 저렴하게 산 게 이런 모양이 좀 싸더라고요. 무소과금으로 진행하시더라도 장비가 어느 정도 맞춰지고 나면 사실 강화로 스펙업을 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근데 저런 주문석으로 하면은 좀 쉬워요. 그리고 현재 위력증폭 요 가격들입니다. 이 가격들이 지금 조금씩 다 올랐어요. 어제 제가 실시간 방송하면서 이 위력증폭을 꼭 사셔야 된다고 좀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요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 어제보다 소폭. 그리고 위력증폭 룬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여러 개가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10다이아 이상으로 살 수밖에 없거든요. 당연히 여기 이렇게 초록색 위력증폭 룬을 사면 더 좋지만 지금 초록색 위력증폭 룬은 되게 비싸요. 그렇다고 이거를 사용을 안 하면 데미지나 HP 관련해 가지고 좀 손해를 봅니다. 위력증폭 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색깔을 맞추지 않더라도 이렇게 두세 개라도 끼워 놓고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거를 다 맞추면 이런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다 맞추면 여기 있는 HP가 지금 4935 장착을 하면 4985, HP가 50이 오르거든요. 근데 이렇게 색깔을 다 맞춰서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아니면 다이아를 좀 더 투자하면 되는데 저는 지금 20다이아 밑으로만 구매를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다 넣어 놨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2%짜리를 3개나 4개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최소 데미지가 뭐 한 6에서 8% 정도 오르거든요. 그러면 스킬을 사용하실 때 그만큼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통 공격하는 스킬이 뭐 한 5개, 6개 된다고 했을 때 그 스킬들을 사용할 때마다 분명히 데미지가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리고 얘들은 10다이아 밑으로 안 떨어지기 때문에 10다이아 근처에 왔을 때는 사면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20다이아 밑으로 주문석을 꼭 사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두 번째, 태양의 증표. 태양의 증표 같은 경우에는 7일 최저가가 6.5다이아까지 떨어졌다가 한 며칠 전부터 이렇게 조금씩 오르더니 이제는 한 20다이아까지 왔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24다이아, 23다이아, 그리고 뭐 19다이아, 그리고 뭐 19다이아, 18다이아 이렇게 좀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샀는데, 얘를 사용해서 몬스터 600마리 의뢰를 완료하면 금화 15만이랑 이 태양의 증표를 줘요. 레벨이 조금 더 올라가시면 이 금화로 아키룬이나 뭐 장비, 그리고 태양의 증표로 필요한 아이템들을 좀 구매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지금 모아 놓으시려고 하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태양의 증표는 좀 저렴하게는 팔지 마시고, 팔려고 하시더라도 웬만하면 좀 지금 가격대보다는 조금 비싸게 팔아도 결국에는 팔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태양의 증표 의뢰서를 보면 사실 지금 수량이 많이 없어요. 수량이 지금 제가 하는 서버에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 가지고 사실 이런 부분들도 조금 과금하신 분이 금화랑 태양의 증표를 좀 모아야 되겠다, 그러면 거의 요게 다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키룬 상인에 오면 요런 희귀룬을 이제 이걸 다이아로 사야 되거든요. 근데 다이아로 사기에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어요. 사실 요 세 개를 다 사면 좋은데 세 개를 다 사면 요런 식으로 680만 골드가 듭니다. 그리고 요거만 또 필요한 게 아니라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중에 뭐 이런 영웅 아키룬도 살 수 있는데, 이런 영웅 아키룬이 가격이 되게 비싸요. 그리고 태양의 룬으로 살 수 있는 45레벨이 되면 기록의 복원 도구 요거를 살 수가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45레벨 장비를 만들 때 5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태양의 룬을 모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겠죠. 그리고 파벌 담당관에 가보면 이렇게 파벌 상점도 있거든요. 이 파벌 상점 같은 경우에서 이런 상품들을 파는데 이런 상품들도 전부 다 골드로 구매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골드의 중요도가 꽤 높아진다는 거죠. 나중에는 골드가 모자라 가지고 이런 아이템들을 못 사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씩 태양의 증표 의뢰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추세라고 하면은 좀 더 시간이 지나면은 태양의 증표가 지금 가격보다는 훨씬 비싸지겠죠. 시간이 좀 더 남아서 요 아퀴 성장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퀴를 지금 12단계까지 올려놨거든요. 근데 사실 요거 얽힌 타래 모으는 게 꽤 힘들잖아요. 그 흰템만 계속 공헌을 해가지고는 저게 좀 많이 모으기가 힘들거든요. 갑자기 파템을 하나 먹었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사냥을 하시다가 나오는 초록템들까지 제작을 해가지고 전부 다 그 공헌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저는 초록템들까지 나오면 전부 다 제작을 해가지고 공헌을 합니다. 여기 보면 흠이난 심연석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고급을 좀 제작한다고 해서 요 흠이난 심연석이 또 그리 모자라진 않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한 번씩 검은 칼을 사용해 가지고 또 몬스터를 잡기 때문에 저 초록색 제작하는 데는 크게 모자람이 없더라고요. 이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 모두 끝났는데, 만약에 영상을 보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